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아, 아니 오랜만이지 아니지, 좀 전하고 좀 이어서 하는 거니까 어쨌든 또다시 이상형 월드컵 편으로 돌아온 닥터허입니다. 이번에는 무려 놀랍게도 제가 얼마 전에 직접 만든 브롤스타즈의 이 국내 성우님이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이상형 월드컵, 심지어 제가 직접 만든 버전입니다. 얼마 전에 했던 다른 분, 아마 도도님인가? 그분이 만든 그게 아니라, 잠시만요. 어, 됐어. 아무튼 그거 말고 제 나름대로의, 그리고 시청자분들하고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그거를 총 집합시켜서 만든, 근데 나중에 아마 좀 추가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아무튼 이 이상형 월드컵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이상형 월드컵이에요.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속행하도록 하죠. 고고쌩. 뭐 대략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설명 추가되면은 또 이미지 바꾸든가 할 거예요. 아, 근데 시작부터 또 우리 드라코가 마중을 나오네. 드라코 전태열 성님 대 비윤아영 성님. 그래, 솔직히 이거는 <laughs> 근데 내가 아주 대박이 같다 싶은 아이디어들만 또 시청자분들 아이디어도 다 합쳐가지고서는 만든 거라 가지고, 아, 이거 내가 우열 가리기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몇 개 없는 후보군도 몇 개 없는데 선택장에 진작부터 시계오게 생겼어 뭔가. 음, 둘 다 근데 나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고르라면은, 근데 굳이 고르라면 드라코긴 한데, 드라코 전태열 성님. 아, 그래, 이거는 아직 안 올라왔는데 다음 편에 아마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조만간 한 편 또 만들라고 각을 재고 있거든요. 윌로우의 한채연 성님 전 한번 예상해봤거든요. 리그 오브 레전드의 그 징크스 목소리가 어째 관상 보니까는 좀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첫, 근데 이전에는 아직은 그 예상이 확실치가 않아가지고서는 못 올렸긴 했습니다만. 그리고 상대로 나온 게 제키, 김현우 성님, 쿠키런 킹덤 골드치즈 쿠키. 음, 징크스로 할게요. 윌로우 징크스. 바이런 김기현 성님 대 브록 박성태 성님. 사실 브록 박성태 성님은 어떤 목소리가 어울릴지 난 잘 모르겠거든. 원본하고 좀 비슷한 목소리, 그 브록 원본하고 비슷한 목소리가 박성태 성님이 내신 목소리 중에 있었던가? 그리고 바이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최근에 제가 그 메이플 스토리에 나오는 아카이럼 초기 목소리 있잖아요. 그 대사가 뭐였더라? 아, 운명의 시간을 맞이하라. 뭐 대략 이 소리. 근데 보니까는 좀 아카이럼 나이대 치고는 너무 젊은 목소리인 것 같아가지고 좀 혹평받은 목소리인데, 나 오히려 보니까는 바이런한테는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나중에 찾아보니까는 그때 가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손무성 성님이라고 언더성우분이시래요.
아 근데 둘 중에서는 누구 고르지? 아무튼 여기에는 김기현 성님이 올라오기는 했거든. 음... 그래 고르자. 그래, 이쪽 하죠. 바이런. <clears throat> 샌디 김명준 성님 대 루 이지현 성님. 그래, 그러고 보니 좀 샌디 김명준 성님 여기 쪽 얘기는 좀 하고 가야겠네. 이거 저번에 했던 이상형 월드컵에도 좀 똑같이 있긴 했었는데 사실 그분 거 확인하기 전에 이미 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주신 아이디어였습니다. 혹시라도 도도님이 보시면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여기에 있는 몇몇 선택지에는 이미 그 도도님 이상형 월드컵에 저번에 제가 했던 거 거기에도 올라온 거랑 똑같은 선택지가 몇 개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분 거 보고 알기 전에 이미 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건의해 주셨던 내용하고 우연히 딱 똑같아져서 그렇게 된 거예요. 저도 거기서 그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똑같, 그 아이디어랑 똑같은 거 보고서는 놀랐다니깐요. 뭐 그때 때문에도 그렇고 아무튼 보자. 루 이지현 성님 이거는 사실 생긴 거 보고 어울리겠다 싶은 그렇게 좀 예상을 했는데 엘소드의 뭐 윤호, 그래 뭐 이쪽 고르긴 좀 미안하니까는 비비 조현정 성님이긴 했는데 사실 느낌만 좀 맞지 조현정 성님 어떤 목소리가 어울릴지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반면 거스 장희라 성님 같은 경우는 그래 여기도 나왔잖아. 롤의 백스 목소리 어떤가 싶은. 생각보다 최근에 또 보니까는 이쪽이 또 우승 확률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뭐 너로 하자. 갈래도 명확하고 하니깐. 똑같이 신용우 성님이네. 팽 대 미플인데 사실 미플 같은 경우는 이따가 한 번 더 나오겠지만은 제가 예상을 갖다가 두 가지로 해봤어요. 신용우 성님 버전 대 엄상현 성님 버전. 왜냐면 이게 원본하고 싱크로율을 갈 것이냐 아니면은 그거랑 별개로 이 녀석의 캐릭터성으로 갈 것이냐에 따라서 둘로 나눴는데, 예, 두 가지로다가 예상을 했는데 그 중에 신용우 성님 같은 경우는 원본하고의 싱크로율, 이게 미플이 오리지널 목소리가 생각보다 들어보니까는 그거더라고요. 그 뭔가 성실한 회사원 목소리를 갖다가 기계음, 기계음 톤 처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뭔가. 그래서 그냥 느낌 온 대로 신용우 성님 했고요. 그래 팽에도 그래 내가 신용우 성님 예상했지. 비스무리하게요. 아마 목소리 나이대는 대략 비스무리하긴 할 겁니다. 하필 근데 나도 전혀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걸렸냐 진짜. 음...
팽하겠습니다. 둘 다 나중에 또 나오고 하니까. 주주 김하루 성님은 저번에 소개를 했었지. 근데 김하루 성님, 그래 저번에 얘기는 했지만 키아나 목소리도 그닥 좀 저식인 것 같고, 참 맨디는 맞아요. 아직은 없습니다. 다음 편 이런 거 제작될 때 올라오긴 할 건데, 이건 얼마 전에 제 시청자이기도 하고 제자이기도 한 제리 녀석이 아이디어 준 건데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올려봤습니다. 미리 좀 올려봤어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은근 괜찮은 것도 같더라고요. 같더라고요. 쇼콜라 목소리 이거. 더그 신용우 성님 대 콜트 남도형 성님. 아이고 더그야, 너는 어째 또 이 타이밍에 걸렸니? 콜트 하필 또 남도형 성님 요즘에 엄청 잘 어울린다고 난리던데. 심지어 이것도 그 아 근데 이미 많이 고르기도 했고, 그리고 이거는 또 그 도도님 저식에도 있기도 하거든. 그래서 저는 더그 신용우 성님 고르겠습니다. 미안하지만. 클랜시 김영찬 성님은 그냥 좀 예상 난 거고, 저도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무슨 목소리인지는 잘. 대신에 모 김서영 성님, 얘는 또 음, 지금은 여기 쿠키런 킹덤의 악마맛 쿠키라고 써놨는데 어쩌면 아기공룡 둘리에 나오는 둘리 스타일로다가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뭐 둘이 목소리가 똑같나? 비슷한가? 뭐 그렇다면 의미 없겠지만 어쨌든 쥐새끼 가겠습니다. 얘 그 김서영 성님 목, 얘 그 김서영 성님 목소리인지, 암튼 내가 얘랑 싱크로율 정말 백육 점 오 퍼센트 이상 똑같은 목소리 어디서 들어본 것 같거든? 근데 기억이 잘 안 나서 말이지. 칼 전태열 성님도 생각보다 이거 우승 경력이 좀 있다고 뜨던데 보니까는. 근데 이번엔 갈래 좀 명확한 베리 정승욱 성님 고르겠습니다. 명탐정 코난의 천범기 형사, 그 쌀쌀맞은 쌍둥이 동생 형사. 그래 둘 다 내 예상이네. 서지 장민혁 성님 대 보의 유동균 성님. 지금 보니까는 엘소드 빅터 목소리에 약간 기계음 좀 더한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하필 내가 마블의 호크아이 목소리를 갖다가 잘 못 들어봤네 이게 참. 그래 서지 하자. <clears throat> 보 심지어 생각보다 잘 안 쓰기도 하고요 요즘엔. 엘프리모 마침 나와서 그런데 벨은 최근에 땄긴 했지만 그래도 왜 하필 김영은 성님이 떠올랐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벨하고 오리지널, 벨 오리지널 목소리하고 싱크로율 높은 목소리 뭔가 김영은 성님이 내신 목소리 중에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발견을 못해서 그렇고요. 엘프리모 최석필 성님, 뭐 슈퍼배드 엘마초 접대 들어봐서 아시죠? 그래 뭐 갈래 더 명확한 엘프리모 할게요. 미코 홍범기 성님 대 모티스 이장원 성님.
둘 다 나쁘지 않은 조합이라고 보여집니다만 지금 보니까 저는 뭔가 임팩트는 미코의 홍범기 성님이 더 잘 어울려 보이네요. 키트 홍시호 성님 대 행크 현경수 성님. 홍시호 성님 근데 고양이의 보은, 그래 여기도 나왔지만 고양이의 보은에 나오는 바론 등등 고양이 관련한 고, 남자 고양이 관련 캐는 갖다가 이분이 좀 많이 맡으신 것 같거든? 직감상? 음... 근데 아직 좀 명확하진 않아가지고요. 둘 다. 음... 그래, 행크 현경수 성님 이번에 해보자. 찰리 이소영 성님 대 멜러디 이용신 성님. 그렇지. 내가 솔직히 여기는 여기는 그 보기 선택지들 중에서 그나마 제일 걸작, 제일 걸작 조합이다라고 감히 평할 수 있는 거가 이 멜러디 이용신 성님 조합이에요. 찰리 이소영 성님도 뭐 롤에서의 앨리스 하고 느낌도 그렇고 잘 겹쳐가지고서는 어울릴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무조건 닥치고 멜러디다. 버스터도 얼마 전에 누가 그 브록처럼 박성태 성님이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내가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니까 김영선 성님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외양 보니까는. 그리고 올리 박영남 성님 같은 경우는 올리에다가 짱구 목소리 갖다가 붙여보면 어떨까 싶은 거는 얘가 좀 민폐캐라서도 그렇기도 하고 그런 점에 좀 착안을 했기도 했고요. 그거랑 또 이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나중에 아마 나올 텐데 전량 등장을 시켜가지고 데릴역에다가 아니다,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자. 그때처럼 좀 대박 조합일 것 같다. 뭐 싱크로율이나 어울리냐랑은 별개로다가 그냥 대박일 것 같다 싶은 조합으로다가서는 짱구를 갖다가 붙여주긴 했는데 글쎄 어울리나 이게? <clears throat> 내가 예상했지만 보자. 이번에는 다이너마이크의 하이머딩거 대 켄지의 야스오. 둘 다, 아, 여기서는 약간 선택장애가 오겠다. 둘 다 내가 보기에는 어울려 보이거든? 음... 심지어 다이너마이크 같은 경우는 제리도 최근에 이거 인정을 했었거든. 아, 근데 누구 고르지? 둘 다 근데 어울려 보이지 않아요? 다이너마이크의 롤의 하이머딩거 목소리랑 켄지한테 롤의 야스오 목소리랑 하필이면 둘 다 같은 급으로 어울려 보여가지고서는 아, 이거는 누구 골라야 되냐?
음... 모르겠는 거로 그냥 아무 쪽이나 고르겠습니다. 정확히는 제가 좀 더 자주 쓰는 쪽으로. <clears throat> 자넷 김영은 성님 대 그리프 이철용 성님. 근데 그리프는 그냥 외관상으로만 이렇게 찍어줬지 사실 목소리 같은 경우는 이철용 성님 스타일은 아니긴 하거든요. 원본 들어보니까는, 내가 최근에 그리프 따가지고 몇 번 써보니까는. 근데 자넷 김영은 성님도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지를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음... 아무 쪽이나 고르자 일단. <clears throat> 아, 둘 다 양정화 성님이네. 근데 니타의 애니 또는 팸에다가 자두엄마, 팸의 자두엄마 하자. 이게 더 잘 어울려 보여요, 지금 보니까. 애쉬의 럼블 대 제시의 그, 이게 캐치 티니핑의 로미가 누구냐면은 주인공 인간 여자애예요. 들어보니까는 근데 목소리 싱크로율은 이쪽이 더 괜찮더라고. 난 처음에 근데 제시한테는 장예나 성님 예상했거든. 음... 어... 근데 전 애쉬로 할게요. 럼블 목소리 좀 들어봐가지고 알거든. 아, 바로 나왔네. 제시의 장예나 성님. 근데 콜레트 저번에 아마 제리인가? 제리인가 걔가 방현지 성님 예상했던데 방현지 성님 어떤 캐릭터 목소리였었지? 하필 까먹었는데. 뭐 콜레트도 저 나름대로 또 예상을 많이 했기도 했고요. 제시 장예나 성님 하겠습니다. 그래, 이것도 그렇지. 이것도 그래. 그 요전에 그 도도님 이상형 월드컵에도 나와 이상형 월드컵에도 나왔어가지고 내가 깜짝 놀란 보기 이거. 근데 하필 목소리는 아직 어떤 갈래로 하면 좋을지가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이건 또 다른 저식이거든요. 아마 광기캐 광기캐 목소리 집합소 영상을 갖다가 어디서 보다가 소울리터의 마카라는 목소리를 들어보고서는 어울리겠다고 느낌 와서 그런데, 그래 버즈야, 넌 좀 나중을 기약하자. 그래, 나는 팽도 한 갈래로 생각을 해봤는데 충챔이기도 하고서는 그래서 롤의 이즈리얼 스타일도 어쩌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하필 상대가 너무 압도적이다. 불의 시영준 성님. 이건 내가 봐도 너무 압도적이야. 아, 그리고 이거 나왔네요. 이거 나왔어요. 아까 내가 그 올리한테 짱구 목소리 붙여준 거랑 같은 맥락인데 어울리냐나 싱크로율 이런 거는 다 이런 거는 다 차치고 데릴한테 그 원피스 루피 성우분 붙여주면 어떨까? 한국판, 일본판 이거는 그 예상을 갖다가 내가 저번에 했었거든. 그래서 크로우보다도 이거는 데릴. 뭔가 컨셉, 컨셉상 더 맞을 것 같아요. 야, 이 녀석 왜 안 나오나 했네. 아, 미플이 아니라 에드거 말이에요. 뭐 미플 얘기부터 하자면은 아까는 싱크로율 위주로 가자면 신용우 성님이 나올, 나을 것 같다 했죠. 근데 이 미플이 뭔가 좀 성질 고약한 반칙해? 인 것 같아서, 그래서 나는 하울의 그런 캐릭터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추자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캘시퍼 스타일로 엄상현 성님 좀 예상했었거든. 아이, 근데 이쪽은 하필 또 상대를 잘못 만났다. 하필 내가 예상한 거 베스트 중에 하나인 에드거 심규혁 성님 조합이 걸리냐 진짜. 페니 김보나 성님. 글쎄 이거는 나도 예상은 했는데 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아마 다른 누구 캐릭터인지는 이따 봐야지 알겠는데 아마 제리였던가? 걔가 페니한테 이지현 성님 예상했거든? 그쪽이, 그쪽도 은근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포코 이인성 성님은 광고에서도 너무 임팩트 있게 잘 나왔어가지고. 보니의 조경희 성님 대 체스터 엄상현 성님. 음, 특히 로키 체스터 스킨 이라니까는, 아니면 나중에 이거는 로키 체스터 스킨만 따다가 엄상현 성님 이렇게 하고, 사실은 내가 또 하나 생각난 거 있거든. 아까 모티스가 나와서 말인데 모티스도 그 천사대 악마 시즌에 나온 악마 모티스 시즌 스킨 있잖아요. 악마 모티스 스킨에 뭔가 롤의 아트록스 목소리를 붙여주면 딱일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 좀 들거든. 그래서라도 보니 조경희 성님 고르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십사 강 마지막이네? 음, 그리고 이 다음에는 어... 여기 고르고 <clears throat> 제시 장예나 성님 대 애쉬 박서진 성님. 이게 롤의 럼블 목소리 잘 들어보시면은 뭔가 이 애쉬라는 친구하고 공통점이 좀 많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상을 한 겁니다. 굳이 찾아봐가지고. 뭐 마음 같아서는 롤의 럼블 목소리 안 들어봤으면 말을 마세요 라고까지도 할, 하고 싶었지만은 그것까지는 음...
팽 신용우 성님, 음, 이제 보니까 뭔가 테일즈 런너의 카이 목소리가 좀 신용우 성님하고 딱일 것 같은데? 아, 그러고 보니 같은 목소리가 그, 그 베베데빌에 나오는 남주 그 누구였지? 아씨, 기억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엘프리모 최석필 성님. 근데 이거는 내가 나중에 슈퍼배드 투 더빙판을 좀 보, 좀 잘 봐야겠다, 이거는. 저도 이거 편린적으로 들어봤어가지고. 신용우 성님, 그리고 드라코 전태열 성님. 아, 왜 이렇게 난 지금 생각해보니까는 보니 오리지널 보니 목소리하고 그 싱크로율이지. 그 싱크로율은 왜 지금 보니까는 오히려 롤에 나오는 애니가 얘랑 어울리, 얘랑 어울려 보이지? 약간? 어쨌든 드라코 전태열 성님. 아, 안타깝게 됐습니다. 루피씨. 하필 상대를 잘못 만났어요. 멜로디 이용신 성님이 하필 나왔어요. 더그 신용우 성님 대 맨디의 쇼콜라. 음... 더그 신용우 성님. 내가 보기엔 이쪽이 더 신의 한 수다. 바이런 김기현 성님도 캐릭터 외관상으로는 나쁘진 않은데, 아, 포코 이인성 성님이 하필 상대네. 이쪽은 싱크로율 더 높은 쪽으로 나가요. 둘리를 붙여줘도 좋을 것 같고, 이건 무조건 에드거 심규혁 성님이지. 아, 이쪽도 약간 선택장애가 오겠네요. 이쪽도 약간 선택장애가 오겠습니다. 베리의 천범기 성님 이쪽도 괜찮고, 미코 홍범기 성님 이쪽도 괜찮고. 아, 근데 말하고 나서 보니까 이쪽이 더 임팩트 있다. 음... 소울리터 마카 더빙판 목소리 나중에 한번 다시 들어보든가 해야겠어요. 빅터는 좀 많이 들어봤긴 했지만. 윌로우 한채연 성님 이쪽도 어울리는 것 같은데 하필 상대가 또 불 시영준 성님이네. 이건 뭐 켄지죠? 야스오. 양정화 성님 나왔고. 아, 하필 또 이렇게 걸리냐. 첫 판부터 이용신 성님 조합이. 음... 이쪽도 나름 괜찮게 잘 어울리거든요. 드라코로 할게요.
더그 신용우 성님 대 애쉬 박서진 성님. 럼블, 아 근데 더그가 너무 좀 신의 한 수다, 내가 보기엔. 팽 신용우 성님 대 미코 홍범기 성님. 미코 홍범기 성님이 내가 보기엔 너무 좀 너무 좀 대박이야. 포코 이인성 성님도 괜찮은데 난 에드거 심규혁 성님. 음, 아까를 각각 바꿔가지고 각각 매치를 해줬으면 나왔을 텐데. 음, 백스. 다음은 아씨, 하필 이렇게 나오냐. 불 시영준 성님 가자. 아쉽지만. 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보세요. 이거는 결승전용 매치업이었단 말이야 이게. 왜 지금 나와요. 미치겠네 진짜. 굳이 고르라면 뭐 멜러디긴 하지만. 미코 홍범기 성님 대 드라코 전태열 성님. 음, 누구 고르지 이 중에선? 음, 미코로 가자. 이쪽이 너무 좀 조합이 대박이다. 더그도 그렇고요. 불은 그냥 올라왔네. 이건 뭐 그냥 고급 대 최고급 매칭 아니냐? 불 시영준 성님 대 미코 홍범기 성님. 음, <clears throat> 둘 다 조합은 대박이거든? 어... 아, 둘 다 떨어뜨리기엔 너무 아쉬운데. 그나마 준결승이기에 망정이긴 하지만. 음... 누구 아냐 진짜.
미코하자. 결승전은 뭐 어차피 이렇게 되면 멜러디기도 하고 그러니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 방송에서의 제가 직접 만든 이상형 월드컵 첫트, 예, 방송에서의 첫트, 그 우승, 그 영광의 첫 우승자는, 아, 우승 조합은 멜러디 이용신 성림 조합이 되었습니다. 예. 자, 뭐 할 말도 없으니 이쯤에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할게요. 이거, 이거 그래도 나름 제 최고급 예상들 많이 모아놓은 거니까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나중에 또 몇 개 추가될 거예요. 몇 개 추가되고 하면은 그때 또다시 할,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성우진 여러분들 모두 화팅입니다. 닥터허가 응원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죠. 닥바.